당신의 매일이 축제 같기를. 일상이 페벌, 페스티벌 시스터즈. 안녕하세요. 페스티벌 시스터즈 페시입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더 많은 이디엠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습니다. 페스티벌 시스터즈는 이디엠 페스티벌 리뷰 영상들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페스티벌에 대한 소개와 베뉴 이용 방법, 페스티벌 꿀팁까지 다양한 내용을 담아낼 예정이니까 새로운 콘텐츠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공연이나 페스티벌에 갈 때는 신분증 그리고 티켓이 필수입니다. 작은 가방이나 가방 없이 옷에 달린 주머니에 넣어 챙기는 게 최고입니다. 이디엠 페스티벌은 유엠에프 코리아를 필두로 거의 모든 행사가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열려왔습니다. 그러나 올해 전국체전의 개최와 시설 노후화로 인한 리모델링 공사가 시작되는 바람에 이천십구 년부터는 잠실 종합운동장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차선책으로 선택된 베뉴가 바로 서울랜드와 난지 한강공원입니다. 서울랜드에서는 스트라이크 페스티벌, 월드 디제이 페스티벌, 이디씨 코리아가 개최되었습니다. 난지 한강공원에서는 스타디움이 개최되었고 스펙트럼 댄스 뮤직 페스티벌이 개최될 예정이었으나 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무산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서울랜드와 서울랜드에서 열렸던 이디씨 코리아 리뷰입니다. 서울랜드는 사 호선 대공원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페벌에서는 음주도 많이 하고 또 주차장 자체도 매우 혼잡한 날이기 때문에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 호선 대공원역에서 내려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직진하면 서울랜드로 들어갈 수 있는 길목이 나옵니다. 분수를 중심으로 왼쪽은 걸어서 서울랜드로 갈 수 있는 길이고 직진하시면 코끼리 열차를 탈 수 있는 매표소가 있습니다. 카드로 매표 가능하고 일 인당 천오백 원입니다. 코끼리 열차를 타고 서울랜드까지 향합니다. 중간에 내리면 좋 큰일 나니까 서울랜드에서 꼭 내리셔야 합니다. 페벌에서는 음주가 필수인데 페벌 안에서는 다양한 주종을 즐기기도 어렵고 가격도 꽤 나가니 앞에서 피크닉처럼 마시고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서울랜드 건너편 잔디밭에서 즐기는 음주는 나름 운치 있습니다. 쓰레기 처리와 분리수거는 기본입니다. 미리 우편으로 받은 표와 현장에서 수령한 표를 밴드로 교환하고 입장하셔야 합니다.
입장 시 껌과 사탕을 포함한 모든 음식물과 물을 포함한 모든 음료, 액체로 된 화장품, 스프레이, 마약 등 행사에서 규정하여 사전 공지한 물건들은 가지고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이디씨는 Electric Daisy Carnival의 줄임말입니다. 이디엠, 덥스텝, 하우스, 테크노를 포괄하는 행사로 인섬니악 이벤트라는 회사에서 주최하고 있습니다. 주력 행사, 그러니까 오리지널이라고 불리우는 행사는 당연 이디씨 라스베가스가 꼽힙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주최되었습니다. Electric Daisy Carnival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행사 전반에 데이지 꽃의 이미지를 많이 사용하고 서커스 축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분장과 복장을 한 아티스트들이 공연장 곳곳에 등장하여 돌아다니기도 하고 길에도 행사 전체를 관통할 만한 이름이 주어지기도 하며 알전구 등 축제장을 연상하게 하는 장치가 많이 사용됩니다. Be Hydrated라는 슬로건이 있어 물을 무료로 나누어 주기도 했습니다. 서울랜드는 잠실종합운동장과 달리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주막 등 식당이 있고 푸드트럭도 있기 때문에 먹을 걱정은 상대적으로 덜합니다. 줄도 생각만큼 길지 않습니다. 서울랜드는 무대 간의 거리가 상당합니다. 이디씨의 경우 메인 무대인 키네틱 필드에서 두 번째로 큰 무대인 서킷 그라운드까지 도보로 걸어 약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때문에 운동화가 필수입니다. 이천십구 년 페스티벌을 빛낸 대표 캐릭터를 꼽자면 당연 궁예를 꼽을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 유명해져 외국에서의 인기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텔레토비 친구들입니다. 네 명 중 나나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각종 풍선 친구들을 꼽을 수 있습니다. 작년에 베이맥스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페벌러가 올해는 키티로 많은 사랑을 받기도 했습니다. 물을 평소에 많이 마셔야 하는 타입이라면 외국인 레이버들이 많이 쓰는 물통 가방을 들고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매우 유용하고 간편하고 수납도 가능합니다. 당신의 매일이 축제 같기를. 일상이 페벌, 페스티벌 시스터즈.